어, 우리는 휴가 안 가냐?
가야지.
언제? 어디로?
왜? 라오스로 가야지, 라오스.
라오스? 블루라군?
블루라군이 라오스에 있나?
너 그거 말하는 거잖아. 밧줄 잡고 탁 떨어지는 거.
어.
그거 라오스에 있지.
거기 가자. 거기로 가면 되지.
아, 우리 올해 그럼 비행기 타는 거야?
당일치기로 갔다 올 건데?
아, <laughs> 갔다가 딱 하고, 아,
밧줄만 타고 오는 거야.
다녀와.
어?
다녀와.
갔다 올게.
그래.
가자. 아, 개소리를 왜 이렇게 하냐?
다녀오라니까.
갈게.
가자, 이 새끼야. 근데 라오스고 나발이고 계곡이나 하고 싶다.
정원아, 여기가 계곡이잖아. 그렇네. 여기는 안동에 위치한 용담사 계곡입니다. 물도 맑고 포인트마다 깊이가 달라서 가족끼리 놀러 오기도 좋고 친구들끼리 오기도 좋은 것 같아요.
들어가 한번 해볼래? 깊은 곳을 찾아 조금 헤맸는데 민석이가 결국 찾아냈네요. 맑은 물, 짙푸른 숲 때문에 처음 보자마자 라오스 같다고 생각했어요. 일단 뛰어들지 않을 수 없죠.
전살 아이들만 없었어도 저 바위에서 바로 뛰어내렸을 텐데 나이를 먹으니 겁이 많아지네요.
첨벙첨벙 놀다 보니 왠지 어린 시절로 돌아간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.
어린 날에 네가 외친 목소리
아, 여기가 물이 되게 깊네, 생각보다.
머리까지 다 잠길 줄 몰랐는데.
그러니까 아까 저기 발 한번 싹 디뎠을 때 여기까지 확 당겼을 때 깜짝 놀랐잖아.
수영 실력이 워낙 없잖아, 너가.
네가 할 소리야?
독학으로
수영 못하는 애들이나 이런 거 갖고 오지, 교구 올 때.
저병까지 하는 사람한테 그게 할 소리야?
그거 접영 아니더라. <laughs> 그거 접영 아닌데.
아니야? 뭐지? 접혔나?
헤엄.
해요.
헤엄.
저 옛날엔 이런 데 와가지고 그냥 몸 담그면은 휴가였는데,
그렇지. 우리 어릴 때는 요런 데 그 자리 깔고 고기 구워 먹고 막 그랬었어.
이제 수박 먹고, 수박 담가 먹고.
수박 먹고. 아, 물론 이제 다 개선이 돼서 이제 그런 건 없지만 가끔가다 그런 추억이 떠오르는 것 같아.
요즘에는 휴가하면은 다 기본적으로 해외 나가거나
그치.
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우리 때는 이런 데 와가지고 당일치기로 와서 발만 담궈도 휴가라고 했었는데 세상이 좀 많이 변한 것 같기도 하고.
근데 좋다. 여기는 한번 가족들이랑 또 와도 좋을 것 같은데?
근데 그 얘기도 하긴 해야 돼. 다 좋은데 여기 다 좋은데 초파리가 조금 많습니다.
파리가 눈에 지금 한 3마리 들어갔어요. 그래서 물안경을 끼는 겁니다.
예, 저도 선글라스를 지금 끼고 있는 게 물론 멋있어 보이려고 낀 것도 있지만 지금 초파리를 밤.
근데 이거는 아예 성공할 확률이 없는 계획인 것 같은데?
아니 뭐 내 나름 만족하면 되지.
뭐, 아무쪼록 가리는 게 너는 제일 나으니까.
어, 너도 지금 그래서 애써 가리고 있는 거 아니야?
어?
멋있네, 울트라맨 같고.
아무튼 너가 계곡 한번 오고 싶다고 해서 왔는데 어때?
너무 충동적으로 온 거긴 하지만 이렇게 오니까 왠지 계곡하면 좀 어릴 때 기억들이 많이 생각이 나는 것 같아. 기분 좋게 만드는 그런 것도 있고. 그냥 그런 것 같아. 지금 우리도 굉장히 일에 치이고 할 일이 너무 많아서 휴가는 사실 꿈도 못 꾸고 있었잖아, 온감되지. 그래서 지금 당장 떠날까 말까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그냥 꼭 근사한 데 아니더라도 가까운 계곡에 가서 발 담그고 하면은 그게 휴가고 그게 리프레시가 아닌가. 떠나십시오. 떠나자!
가자!
가자!
집으로 가자!
<laughs> 저희는 이제 집으로 갑니다.
일어나 내 몸을 일으켜 깨어나 지친 너를 깨워줘. 달려가 저 하늘을 향해 네가 원하던 바로 그곳으로. 일어나 내 몸을 일으켜 깨어나 지친 너를 깨워줘. 달려가 저 하늘을 향해 네가 원하던 바로 그곳으로. 네가 원하던 바로 그곳으로. 네가 원하던 바로 그곳으로.